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북녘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이란 제목으로 정치판을 기어코 혁명하고자 하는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은 정직이라는 것입니다. 정직입니다. 오늘 저는 차기 대통령은, 뭔 대통령은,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를 훈민정음 창제처럼 해야 한다. 지금 뭔 정치를? 정직 정치를 훈민정음을 창제한 것처럼 해야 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훈민정음이란 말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다, 그런 뜻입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가 바로 훈민정음이죠. 한글이죠, 한글. 자, 단기 1443년 조선 4대왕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인 정인지, 성삼문, 신숙주 등의 도움을 받아서 창제한 28자로 된 우리나라 글자를 훈민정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일이 바로 여러분 훈민정음이에요. 훈민정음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일이 훈민정음 창제입니다. 오늘날은 에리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좀 문제입니다. 그거 좀 줄이시기 바랍니다. 미국만 갔다 오면 다 모든 걸 영어로 하니까 저도 때로는 뭔 말인지 몰라서 핸드폰에서 쳐볼 때가 많습니다. 몰라고 그렇게 계속 영어를 많이 한가 모르겠어요. 물론 필요도 하겠지만은 지나치면 안 된다고 봅니다. 때로는 아파트 요즘 이름도 하도 어려워서 부모님들이 외울 수도 없어요. 얼마나 뭐 이상한 리앙 뭐 프랑스 말로 하기도 하고 그런 우리가 지금 약간 앞으로는 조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씨조선 500년 중에 가장 큰 업적이 바로 훈민정음이에요. 이씨조선을 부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그러나 훈민정음 창제 하나만 해도 거의 백미입니다. 백미.
한마디로 말해서 보물이고 보배입니다. 자, 이 조선 500년 동안 우리가 헛살았다 그래도 한글 창제를 그냥 이해하고 넘어갈 정도로 그렇게 훈민정음 창제는 우리나라에서 놀랍고 위대한 일입니다. 훈민정음은 한민족의 긍지요, 자존심이요, 의리요. 이 훈민정음을 우리가 절대로 가볍게 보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한글날이 중요한데 그걸 쉽게 알고 있어요. 우리 한글날 노래 한번 같이 한번 우리 들어보겠습니다. 한글날입니다. 강산도 빼어났다. 배달의 나라. 강산도 빼어났다. 강산도 빼어났다. 배달의 나라. 긴 역사 오랜 전통 지녀온 결에 거룩한 세종대왕 한글 표시니 세세사 봐주는 해가 돋았네. 한글은 우리의 자랑 문화의 터전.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볼수록 아름다운 24자는 그 속에 모든 이치 갖추어 있고 누구나 시 배우며 쓰기 편하니 세계의 글자 중에 으뜸이로다.
한글은 우리의 자랑, 문주의 근본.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저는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언어는 있지만은 문자를 가진 나라는 약 38개 국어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문자를 가진 중에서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보세요. 외국 사람 우리나라 와서요, 한글을 한 달 만에 다 알아본 사람 있어요. 한 달 만에. 유학생들 유튜브 한번 보세요. 어떤 사람은 3달 만에, 어떤 사람은 1년 만에 터득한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한 달 만에 다 알아버려요. 그렇게 배우기 쉽다는 것이에요. 훈민정음 창제는 우리나라 놀라운 역사고 위대한 역사고 대단한 역사입니다. 저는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우리나라 힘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 중국을 상전으로 모시고 산 나라예요. 그래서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눈물 납니다. 그런데 우리끼리 좌냐 우냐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우리나라 민주공화국에서 지금 좌파가 뭔 짓거리냐고, 좌파가. 그런 몰상시간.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우리가 지금 뭉쳐갖고 힘을 길러도 부족한데, 제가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훈민정음을 우습게 보고 가볍게 보고 적당히 보면 절대 안 돼요. 훈민정음을 별 볼 일 없이 보면 안 되겠습니다. 훈민정음은 1443년 세종 25년에 완성은 되었으나 반대 학자들이 너무 또 많았어요. 중국한테 예의가 아니다. 그런 몰상시간, 그런 꼴통 학자들 때문에 43년에 완성은 되었지만 46년, 그러니까 세종 28년에 반포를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훈민정음을 우습게 보고 그것을 저 민초들이나 부녀자들이나 쓰는 문자에서 언문이다, 언서다, 반절이다, 안방글이다, 암글이다 그렇게 폄하를 했습니다. 그러나 점차 문자 사용의 편리함에 따라서 알려지면서 많은 국민이 사용하게 되었고, 훈민정음 즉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는 1894년 갑오개혁 이후에 국문이라 불리면서 공문서에 그때부터 사용했어요. 그때부터 1894년 갑오개혁, 나중에 또 갑오개혁에서 하겠습니다. 갑오개혁에서부터 국문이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문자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공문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1928년 한글날이 만들어지고 오늘까지 한글이라는 이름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문은 뜻글자였으나 한글은 소리글자로 모든 언어를 글로 쓸 수 있는 세계 중에 유산 중에 유산으로 1997년 유네스코 국제연합교육과학문화기구에 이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훈민정음은 우리나라 역사상 대단한 일입니다. 대단한 개그예요. 글을 배우고 쉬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여러분 영어를 서울대학교 나와서도 회화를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 서울대 나오신 옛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이신데 그러더라고요. 아, 서울대를 나왔는데도 영어가 잘 안 된다고. 그분이 영어 강론도 했습니다. 원어 강독도. 임영금 교수님이라고 있습니다. 광주 호남신학교입니다. 그분 영어 잘합니다. 그런데 회화가 잘 안 되는 거야. 저도 그냥 평생 회화 해보려고 몇 번 샀다가 대포 돈 주고 샀다가 했다가 잊어버리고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 한글은 그렇게 배우기가 쉬워. 이렇게 배우기 쉬운 글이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정직 정치는 훈민정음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거예요, 이게 지금. 정직 정치는 훈민정음과 어떤, 첫째. 정직 정치는 훈민정음처럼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빛나는 홍익사상 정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직 정치는 5000년 전에 단군 왕검이 건국 이념으로 세운 홍익사상 정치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홍익사상을 암호가 돼가지고 그걸 풀지를 뭘 뜻을 몰라서 예면했고 도시했고 아무것도 아닌 걸 알았어요. 그러나 지금 정직 정치로 홍익사상이 드러나고 있고 나타나고 있고 다시 일어나고 있고 선포되고 있지 않습니까? 5,000년 역사가 있는 홍익사상의 비밀이 정직 정치로 풀어지고 있고 열리고 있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알았어요. 어디가 저 어떤 체계가 홍익사상은 정직 정치다 그런 거 봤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훈민정음을 아끼듯이 홍익사상 정직 정치를 귀하게 생각하고 보물로 생각하고 보배로 생각하고 국보로 생각. 국보! 뭔 보? 국보. 저는 국보 1호가 홍익사상이 된다고 봅니다. 남대문이 아니고 학자들이 그것도 모르냐고. 국보 1호가 뭐라고요? 홍익사상, 홍익인간사상이 국보 1호가 돼서 국보 1호 단군 왕검이 건국 이념으로 선 국보 1호가 홍익사상이 돼야 되고 그것이 이제 정직 정치로 풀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정직 정치는 훈민정음처럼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정치이기 때문에 바로 정직 정치를 훈민정음 창제로 알아야 돼요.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 그랬죠. 백성을 위한 바른 정치가 바로 정직 정치입니다. 백성을 위한 뭔 정치? 바른 정치가 정직 정치예요. 정직 정치는 국민에게 반드시 알려야 할 바른 정치 사상이에요. 반드시 알려야 돼요. 훈민정음을 현대로 번역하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문자로 서로 통하지 아니하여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으니 내가 이를 위하여 가엾이 여겨 새로 28자를 만드니 사람마다 하여금 쉽게 익혀 날마다 쓰기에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세종대왕이 여러분 원래 원문은 나라 말상이 <laughs> 뭐 그렇게 돼 있죠. 쉽게 익혀, 쉽게 익혀 또는 날마다 쓰기. 난 이것이 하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봅니다. 세종대왕이 어떠한 그런 영감을 봐서 했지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현대 학자들도 이건 도무지 상상도 못한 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길을 만들기 원했고, 글을 만들기 원했고, 정직한 글을 만들기 원했어요. 세종대왕. 정직 정치도 정치는 정직하게 해야 된다. 바르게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한글은 배우기 쉬워서 누구나 공유할 수 있듯이 정직 정치도 쉬운 정치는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공산주의 그 공부를 하면요, 상당히 많은 기간이 있어야 돼요. 칼 막스의 뭐 잉여 가치론이니 뭐이니 아주 많습니다. 뭐 투쟁론 뭐 별거 다 있어요. 엊그저께 보니까 좌파 옛날 그런 생활하다가 온 사람 그더라. 고려대학교 옛날에 그 지하에 그냥 몇 년 동안 그 수십 건 있었다고. 여러분, 그래서요, 공산주의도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 지성인들을 매료시켜 놓은 거예요. 이론은 좋게 하니까. 한글은 배우기가 쉬워서 누구나 공유할 정직 정치도 쉬운 정치니까 누구나 활용만 하면 돼요. 미래는 한국을 정직나라, 정직나라 대한민국, 정직한 나라 대한민국. 옛날 정마른 나라 덴마크 한 것처럼 정직한 나라 대한민국, 그렇게 인식되고 널리 알려지고 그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브랜드가 무엇이냐? 정직 정치. 정직한 나라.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정직 정치는 훈민정음으로 나라가 힘을 기르듯이 세계적으로 우뚝 솟을 수 있는 정치 사상입니다. 저는 한글날 노래에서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그것만 나오면 눈물 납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약했으면 그러겠습니까? 우리나라가 그래서요, 그 당시에 세종대왕의 한글 공포했을 때 반대한 사람들이 그 중국 예의가 아니다, 우리나라 글을 만들면, 그 사람이 미안합니다. 그 거두가 최만리라는 그 꼴통이다, 꼴통학자. 멀리 못 내다보고 그것밖에 모르고, 차기 대통령이 정직 정치만 하면 세계가 우러러보고 세계가 본받게 되고 따라하고 벤치마킹하고 배우려고 몰려올 겁니다. 미래는 정직 정치로 인류국가를 만들고 선진국가 중에 상위로 만들고 전 세계를 세운다고 지휘해야 되겠어요. 홍익사상 정직 정치는 민주주의를 훨씬 업그레이드한 것이고 공산주의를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바로 정치가 홍익사상 정직 정치입니다.
왜냐하면 홍익사상 정직 정치는 정직한 정부를 만들고 정직한 나라를 만들고 정직한 운동, 국민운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홍익사상 정직 정치가 우리나라 정치 브랜드, 정치 어젠다, 정치 깃발이 되겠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어 공포할 때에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반대파 그 최만리라는 인간이 개글이다, 언문이다, 뭐 용문자다, 시정 잡배들의 욕짓거리나 받아쓰는 문자다 하고 폄하하고 무시했지만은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배우기 쉽고 가르치기 쉽고 익히기 쉬운 우수한 표기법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정직 정치도 지금은 우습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지만 앞으로는 전 세계 정치인들의 정신 지주가 될 것입니다. 홍익사상 정직 정치가 차세대 정치 문화가 되고 미래 인류 유산이 되고 장래의 정치 사상이 될 겁니다. 우리의 소원은 정직 정치, 꿈에도 소원은 정직 정치, 이 목숨 바쳐서 정직 정치, 정직 정치를 합시다. 인류를 살리는 정직 정치, 한국을 살리는, 한민족 살리는, 이 시대 살리는 정직 정치, 정직 정치 어서 하자. 정직 정치를 합시다. 구호하며 지금 마치겠습니다. 차기는 정직 정치를 훈민정음 차원으로 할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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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